자, 교재 백육십육 페이지 따라하기 사 번 텍스트 함수에 대해서 하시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오늘 날짜와 이름, 주민번호, 나이, 성별과 같은 내용이 나와 있고요. 자, 먼저 오늘 날짜부터 한번 구해보시겠습니다. 아래를 잠시 참조하시면 오늘 날짜를 구하는 함수, 앞에서 배우신 today 함수를 가지고 작업을 하시겠습니다. 오늘 날짜. 자, 키보드로는 today 입력하시고 더블 클릭 하시고 가로 닫고 엔터 하시면 오늘 시스템 날짜가 나타나지게 되겠습니다. 자, 교재대로 하자면 이대로 그대로 쭉 사용을 하셔야 되는데 저희 수업 내용에서 하셨듯이 설명드리면 이 오늘 날짜에서 일단 오늘 연도를 뽑아내 오시겠습니다. 오늘 날짜를 가지고 연도, 앞에서 배우신 year 함수를 가지고 작업을 하시겠습니다. 자, 클릭 이, 사에 클릭하셔서 는 year 하셔서 더블 클릭하시고 함수 마법사 들어가서 오늘 날짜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졌습니다. 이공일삼 빠져나왔습니다. 그 다음 우리가 구하자, 구, 구하고자 하는 것은 주민등록번호가 주어졌는데 이 주민등록번호에서 나이를 구하실 거고요. 성별을 구하실 겁니다. 자, 주민등록번호는 이렇게 열세 자리로 길게 주어지는데 이걸 가지고 나이와 성별을 하기 위해서는 이걸 잘라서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주어진 문장을 잘라서 사용하는 함수를 텍스트 함수라고 하고, 텍스트 함수에는 크게 세 가지가 나타납니다. 교재 백육십칠 페이지에 설명이 되어져 있는데요. 제일 먼저 left 함수와 mid 함수, right 함수가 있고요. left, mid, right는 다 기준점을 나타냅니다. left 왼쪽, right 오른쪽, mid는 뭐 가운데라고 하셔도 되지만 내가 지정한 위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left는 무조건 왼쪽에서 시작을 하십니다. 왼쪽에서 K개만큼 몇 개 추출해라. 몇 개 가져와라. 왼쪽에서 몇 개 가져와라. Right는 반대로 오른쪽에서 몇 개 가지고 와라 라는 문자입니다. 함수입니다. 자, mid 함수는 신경 쓰셔야 됩니다. mid 함수는 가운데가 아니라 주어진, 주어진 위치에서 D라는 위치에서 K개만큼 갖고 와라. 삼, 이면 삼, 세 번째에서 두 개 갖고 와라. 이런 식으로 내가 위치를 지정해서 떼낼 수 있다라는 게 mid 함수입니다. Left와 right는 어렵지 않지만 mid 함수는 신경 쓰셔서 하셔야 됩니다. 자, 문제로 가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문제로 넘어가서 자, 이제 나이를 가지고 와야 하는데요. 나이는 주민번호에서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주민번호에 내가 태어난 연도가 주어지거든요. 연도는 왼쪽에서 두 자리가 내가 태어난 연도가 되겠습니다. 태어난 해. 자, 여기 제가 만들어 놓은 시트에는 태어난 해라는 F열이 있습니다. 여기서 한번 뽑아내 오겠습니다. 자, 왼쪽에서 두 자리니까 는 하셔서 함수 LEFT 함수, left 함수를 이용하시겠습니다. left 더블 클릭하셔서 함수 마법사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기 주민번호 씨 칠에서 몇 자리, 왼쪽에서 두 자리 팔십 나온 거 보이세요? 자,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밑으로 쭉 채우게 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팔십 연도가 구해졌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나이는 구할 수 있습니다. 나이는 어떻게 구하냐면 나이는 오늘 연도 빼기 태어난 해, 오늘 연도 빼기 태어난 해에서 천구백을 빼라. 왜냐하면 이 팔십이라는 부분에서 천구백팔십이라는 부분이 빠졌잖아요. 그죠? 그래서 강제로 천구백을 빼주셔야 합니다. 자, 우리가 주민번호를 관리할 때 천구백팔십으로 관리하지 않기 때문에 강제로 천구백을 빼주셔야 합니다. 이런 수식으로 작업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제 넘어가서 나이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자, 는 수식을 입력하는 겁니다. 오늘 연도 여기 있습니다. 빼기. 그 다음에 태어난 해 빼기 천구백 입력해 주셔야 돼요. 자, 엔터 치시면 삼십사 나왔네요. 자, 밑으로 채우기 하셔야 되는데, 자, 이제 채우기 할 때 조심하셔야 될 부분은 변화하면 된다, 안 된다? 자, 이 사라는 이 부분은 변화하면 되나요, 안 되나요? 안 되죠, 그죠? 이 사 부분은 에프 사 눌러서 절대 비추하면 에프 칠은 쭉 변화해야 한다, 그죠? 그대로. 천구백은 숫자이기 때문에 변화하지 않습니다. 자, 해서 엔터 치셔서 이제 확정해 주시고요. 자, 아래로 채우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대로 구해졌나요? 제일 아랫부분에 더블 클릭해서 확인하시고요. 왜 천구백을 하냐라고 하시는데 우리가 주민번호의 앞자리 두 개가 천구백팔십인데 팔십만 갖고 오기 때문에 천구백을 빼주셔야 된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같은 개념으로 성별을 구하셔야 됩니다. 자, 성별은 우리가 주민번호에서 성별은 팔공 공구 팔 대시 일 했, 이 일이라는 부분이 성별을 나타내는 부분입니다. 몇 번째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대시가 있기 때문에 여덟 번째가 되는 겁니다. 여덟 번째. 여덟 번째에서 한 개를 갖고 온 이 값이 일이면 남, 이면 여가 됩니다. 맞나요? 그죠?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자, 중간에서 빼오는 함수는 엠아이디 함수였죠. 엠아이디 함수 사용을 하시겠습니다. 가서 는 엠아이디 함수 이용해서 더블클릭 함수 마법사 들어가시겠습니다. 자, 주민번호에서 여덟 번째에서 한 자리만 갖고 와라. 일 떨어져 나온 거 보이십니까? 여덟 번째에서 한 자리만 갖고 와라. 확인해서 밑으로 쭉 채우기 해주셔야 됩니다. 일, 이, 일, 이 떨어진 거 보이십니까? 자, 이제 여기에서 성별은 일, 이가 아니라 남녀가 나와야 됩니다. 이때 또 다시 if, 앞에서 배우셨던 if 함수를 가지고 작업을 하셔야 하는데요. 일이면 남, 이면 여가 아니라 일이면 남, 나머지는 여, 이렇게 해서 표현을 하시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여기서 성별 코드라는 부분에서 일, 이, 삼, 사 숫자가 들어있는데도 불구하고 정렬이 왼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숫자는 우리 입력하면 오른쪽으로 되어져야 됩니다. 하지만 왼쪽으로 되어 있다는 거는 보이기에는 숫자 일이지만 사실은 문자 일이다라는 부분. 자, 이게 우리 문자열 함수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문자열에서 빼온 거는 숫자처럼 보이지만 문자라는 부분입니다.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 지금 중요합니다. 자, if 함수 한번 적어 보시겠습니다. 성별에서 키보드에 는 하시고 if 더블 클릭 하셔서 함수 마법사 들어가서 일단 결과는 남 아니면 여입니다. 그죠? 남, 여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조건은 뭐냐면 여기 구해놓은 성별 코드가 일이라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 보시면 일인데 여가 나왔습니다. 남이 안 나오고. 왜냐하면 일은 숫자 일입니다. 하지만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왼쪽에 정렬되어졌기 때문에 문자 일을 표현하고 있다 하면 문자 일은 어떻게 하시냐면 큰 따옴표로 묶어서 표현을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일은. 자, 나, 나온 거 보이세요? 그죠? 문자열에서 떼어서 나온 거는 반드시 문자로 인식을 하셔야 됩니다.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확인하셔서 남 나왔다면 아래로 쭉 채우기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게 제가 설명드린 부분이고요. 지금까지 설명드린 부분에서 의미 없이 이렇게 여러 개 추가되어져 있는 부분들 때문에 문서가 혼란스럽다 해서 한 번의 식으로 끝낼 수 있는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나이라는 부분에 이, 사 해서 여기 오늘 연도를 구하셨어요. 근데 이 식에서 바로 오늘 연도를 구하시면 한 번의 식이 끝이 나지겠죠. 그죠? 오늘 연도는 어떻게 구하시냐면, 자, today year라는 함수를 쓰셔서 함수를 쓰셔서 자, 다시 하시겠습니다. 이걸 이 부분을 지우고 year라는 함수를 쓰셔서 자, 가로 열고 닫고 하셔야 되겠죠. 그죠? 해서 함수 마법사 들어가시겠습니다. 자, 그 다음 serial number에서 날짜를 정해 주시는데 여기 씨 사를 클릭하시는 게 아니라 이거 다시 today 하시면 오늘의 날짜의 연도가 뽑아져, 뽑아지게 되는 거죠. 이해하시겠습니까? 자, 확인하시면 오늘의 날짜의 연도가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에프 칠이라는 이 부분에 들어있는 에프 칠 left 씨 칠, 이라는 식을 여기 에프 칠 대신에 그대로 적어주시는 겁니다. left 함수 마법사 클릭해서 함수 마법사 들어가서 콤마 이를 그대로 적어주시는 겁니다. 확인하시면 삼십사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려가면 한 번에 이거 없어도 상관없고 이거 없어도 상관없는 문서가 되어지게 됐습니다. 자, 이 수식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이게 이해가 안 가시는 분은 우리가 앞에서 하셨던 것처럼 일일이 하나씩 구하셔서 결과를 뽑아내셔도 결과만 나오면 상관없기 때문에 이걸 이해하시는 분들은 그대로 작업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성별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별이라는 부분도 지 칠 대신에 성별 코드에 들어있는 이 내용을 그대로 삽입하시면 됩니다. 지 칠 대신에 엠아이디 가로 열고 닫고 함수 클릭해서 함수 마법사 들어가시겠습니다. 자, 주민번호 콤마 팔 콤마 일 해서 그대로 이렇게 적어주시면 한 번에 끝이 나시게 되겠습니다. 이게 없어도 함수는 여러 개 중첩되어질 수도 있고 나열될 수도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if mid 여기도 year, today, left 함수가 연결되어져서 사용이 되어졌습니다. 이렇게 여러 개 쓰셔도 가능합니다.
자, 이제 교재 백육십팔 페이지 혼자 해보기 십 번입니다. 교재와 다르게 수업에서 했었던 내용부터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 번이 주어졌는데요. 이 사 번을 바탕으로 부서와 직위를 뽑아내라 라는 문제입니다. 자, 아래에 보시면 부서는 사 번의 첫 글자를 가지고 가지고 오는데 이 첫 글자 부서 코드가 K이면 관리부, H이면 홍보부, 나머지는 영업부로 하라라는 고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if를 이용해서 하셔야 되겠지요. 그 다음 직위는 직위 코드라고 해서 사 번의 두 번째에서 세 글자, 여기 있네요. 사 번의 두 번째에서 세 글자를 갖고 와서 작업을 하게 되는데 이 직위 코드가 공일일이면 과장, 공일이면 대리, 나머지는 사원으로 계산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if 함수와 left mid 함수가 중첩되어져서 사용이 되어져야겠습니다. 그리고 결과가 관리부, 홍보부, 영업부이기 때문에 if 자체도 중첩이 되어져야 됩니다. 과장, 대리, 사원 세 개이기 때문에 if 자체도 중첩이 되어져야 됩니다. 일단 나눠서 작업하고 합치는 방법으로 가시겠습니다. 먼저 부서 코드부터 뽑아내겠습니다. 사 번의 첫 글자 했으니까 left 함수를 사용하시겠습니다. 는 left 함수 마법사 들어가서 사 번의 첫 글자. 자, 보셨습니다. 그 다음에 직위 코드는 두 번째에서 세 글자니까 mid 함수를 쓰셔야 되겠죠, 그죠? 한 사 번의 두 번째에서 세 글자, 그죠? 확인. 이렇게 해서 직위 코드와 부서 코드를 구하셨습니다. 자, 이제 부서로 가서 부서는 크게 관리부, 홍보부, 영업부입니다. 자, if 함수죠? 는 if 더블 클릭 하셔서 함수 마법사 가시겠습니다. 자, 일단 관리부를 구합니다. 관리부는 부서 코드가 K면 관리부다, 그죠? 부서 코드가 K이면 관리부입니다. 그죠? 부서 코드가 는 K와 같다면 이렇게 문자를 비교하실 때는 큰 따옴표 해야 된다고 앞에 설명드렸죠, 그죠? K이라면 관리부다. 아니라면 다시 if가 들어가야 되겠죠? if 완벽하게 가로 열고 닫아서 함수 만들어 주시고, 자, 여기 수식 입력줄에서 if 부분에 클릭해서 그 뒤에 중첩된 if의 함수 마법사로 들어와서, 자, 이번에는 관리부 했으니까 홍보부와 영업부만 남았습니다. 그죠? 홍, 홍보부, 영업부 이렇게 해주시고, 조건은 부서 코드가 뭐인 거? H이면 H이면, 그죠? 홍보부 아니면 영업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죠? 아니면 이라는 부분 생각하시면서 확인 이렇게 해주시면 관리부 구해졌습니다. 아래쪽으로 쭉 채우게 해주시고요. 직위도 마찬가지입니다. 직위도는 if 함수 더블 클릭하셔서 함수 마법사 들어가서 제일 먼저 과장부터 뽑아내보자. 과장은 뭐냐면 직위 코드가 뭐와 같다? 영, 일, 일이면, 자, 이 숫자처럼 보이지만 문자열에서 뽑아내왔기 때문에 문자다 기억하시면서, 자, 과장 나왔다면 뒤에 대리와 사원은 다시 if 완벽하게 가로 열고 닫고 만들어 주시고, 수식 입력줄에서 if 클릭해서 다시 중첩한 if의 함수 마법사로 들어옵니다. 그 다음 결과가 대리 사원 조건은 직위 코드가 뭐인 것? 공일이면 대리다, 그죠? 대리. 나머지는 사원 이렇게 해주시는 겁니다. 확인. 이렇게 해서 아래쪽으로 쭉 채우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대로 구해졌나요? 그죠? 이렇게 구하시는 거에 우리 수업을 하셨던 내용이고, 우리 교재의 내용은 관리부라는 부분에 우리가 에프오에 관리 코드를 따로 구해놨는데 구하지 말고 이 관리 코드에 구했던 left 함수를 에프오에 그대로 쓰라라는 부분입니다. 자, 에프오 대신에 left 함수를 그대로 쓰시겠습니다. 자, 함수 와서 함수 마법사 가서 사 번의 첫 번째에서 한 자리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보시면 근데 에프오가 여기만 있는 게 아닙니다. 여기도 있습니다. 여기 또, 또 바꿔주셔야 됩니다. 자, left 가로 열고 닫고 클릭해서 함수 마법사 가서 비오의 한 자리를 맞춰주셔야 됩니다. 하셨으면 엔터. 밑으로 채우기 하시고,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 F열을 참조하지 않기 때문에 요걸 삭제하셔도 제대로 나타나시게 됩니다. 똑같이 직위도 마찬가지입니다. 직위도 지오 대신에 엠아이디 하는 함수, 엠아이디 가로 열고 닫고, 자, 클릭해서 함수 마법사 들어가시겠습니다. 사 번의 두 번째에서 세 자리 이렇게. 자, 그 다음 지오 뒤에 있는 지오도 마찬가지 엠아이디 가로 열고 닫고 엠아이디 함수에서 함수 마법사 들어가서 사 번의 두 번째에서 제자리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래쪽으로 쭉 채우기를 하시면 되겠고, 자, G열은 필요 없으니까 삭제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구하시면 하나의 문장으로 모든 작업이 끝나지게 되겠습니다.